요한복음 12장 37절부터 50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르되 주여 우리에게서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나이까 하였더라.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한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일렀으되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였음이더라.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충격적이면서 진부한 말로 오늘 본문은 시작됩니다. 어떻게 충격적이면서 진부할 수 있을까? 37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 충격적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표적들을 보여주셨나요? 요한복음에는 크게 7가지의 기적이 기록되어 있는데 포도주를 물로 바꾸셨습니다. 눈먼 자를 보게 하셨습니다. 38년 된 병자도 고치셨습니다. 심지어는 죽은 자를 다시 살리기까지 하셨습니다. 그 증인이자 당사자로서 나사로도 살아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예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한편으로는 진부하죠. 늘 그래왔기 때문이에요. 전혀 새로운 반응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늘 기적을 베푸실 때마다 사람들은 놀라기는 했을지 몰라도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게 되는 사람은 늘 적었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과 함께 살았던 제자들의 믿음도 다시 확인해 봐야 할 만큼 어떤 누구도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지 못했었습니다. 요한은 우리에게 그들이 믿지 못했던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특별히 이것이 이사야의 예언이 성취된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사야의 예언을 통해 알려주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만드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보아도 깨닫지 못하고 들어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은혜를 받도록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는 현재 존재하는 신학적 입장들로 조금은 다르게 해석될 수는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는 장로교회 입장에서는 그 신학적 입장을 잘 드러내주는 말씀일 것이고 다른 교단에서는 또 다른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에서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결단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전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내가 믿노라고 선택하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어쩌면 선후 관계는 조금 애매모호할 수 있지만 확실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해 주셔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주께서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셔야만 합니다. 그때 우리에게 믿음이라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한편 다른 문제도 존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만 강조하고 하나님의 주권만 강조하면 우리의 선택은 다 쓸모없는 것일까? 우리의 결단은 무용지물입니까? 믿음에 있어서 인간의 책임이란 없는 것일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어서 나오는 내용은 우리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당시 유대 지도자들도 모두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것은 아닙니다.
요한복음 3장에 나왔던 니고데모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도 유대의 지도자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찾아왔고 가르침을 들었고 그는 믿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던 사람들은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믿음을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드러나는 순간 그들은 회당에서 쫓아내졌기 때문입니다. 회당에서 쫓아내짐 당하는 게 뭐가 큰일인가? 이것은 단순히 그 장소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유대 공동체에 섞이지 못하는 것, 그러니까 민족적인 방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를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사랑하였다. 다른 번역을 살펴보면 사람의 인정을 하나님의 인정보다 더 사랑하였다. 비슷한 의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을 더 두려워했었어야 합니다. 사람과 하나님 앞에 설 때 어느 편에 설지를 고민한다면 사실 답은 정해져 있는 게 아닐까. 하지만 그들은 지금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인정과 삶을 포기하고 싶지 않았다는 겁니다. 저 멀리 있는 구원보다도 지금 가까이에 누리고 있는 것들이 더 크게 보였다. 믿음이 생겨도 마찬가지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다른 이들을 더 사랑하게 되는 순간 그 믿음은 드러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구원을 선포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하나님이시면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오셨습니다. 그분만큼 하나님을 잘 아는 분이 없으시죠. 그리고 그 뜻을 밝히십니다. 이렇게 오신 것이 구원을 위해서이다. 그분은 세상의 빛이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어둠에 들어가지 않도록 빛을 비추시려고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은 하나입니다. 세상을 구원하는 것. 본문의 47절과 48절이 조금 헷갈릴 수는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을 듣기만 하고 지키지 않아도 구원을 받는다는 것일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것은 올바른 믿음의 태도가 아닙니다. 야고보서는 분명하게 기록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이 말의 의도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을 밝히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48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포하신 진리가 그들을 심판하실 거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직 십자가를 지기 전 예수님께서는 심판하지 않으십니다. 이 땅에 오신 것이 세상을 구원으로 인도하시기 위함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후에 다가올 최종 심판에서는 그렇지 않으실 겁니다. 그때는 기회가 없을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확실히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며 이 명령은 곧 영원한 생명이다. 이를 이르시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믿고 구원받으라. 지금 우리의 상황이 이렇습니다. 믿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를 심각하게 해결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먼저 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주님께 자비를 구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음을 기도하는 것입니다. 믿음과 은혜를 달라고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하는 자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실 겁니다. 우리의 어떤 다른 것도 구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더욱 믿음을 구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우리는 이런 기도를 단 한 번도 하지 않은 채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매일 다른 것을 위해 기도하면서 정작 자신의 믿음을 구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는 믿음을 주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까닭입니다. 믿음이 우리의 결심인 줄로만 아는 거예요. 아닙니다. 믿음도 은혜입니다. 믿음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기도 중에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믿음을 구해야 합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하나님의 책임으로만 미룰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사랑하고 무엇을 의지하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진정으로 믿음에 응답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인정 때문에, 주변 환경 때문에 믿음을 드러내는 것이 두렵다면 우리는 아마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표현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요? 여전히 하나님과 다른 것을 저울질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우리는 믿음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온전한 모습으로 나타내야만 합니다. 그리고 사실 믿음이라는 것은 그렇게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서 예수님을 떠나갈 때 그 예수님의 시체를 가지고 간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자신들의 믿음을 사회적 지위에도 불구하고 이제 두려움 없이 나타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주님께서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이는 예수님이 지어내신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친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명령은 영원한 생명으로 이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이 세상을 당장 심판하실 것도 아니시라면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야 했습니까? 왜 아무것도 안 하시고 십자가를 지셔야만 했습니까? 이 땅에 오시면 고통당하시고 죽음당하실 걸 뻔히 아시면서도 오신 이유, 오셔서 심판하시지도 않으시고 괜히 오셔서 고난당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최후 심판이 오기 전에 구원의 길을 열어놓기 위함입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알리시기 위해서입니다. 오직 구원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 주님의 구원을 헛되이 받지 아니하고 믿음을 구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며 그 구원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주님께서는 우리를 살리시려고 오셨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려고 오셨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려고 오셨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그 믿음을 허락해 주십시오. 우리에게 그 구원을 허락해 주십시오. 우리에게 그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십시오. 주님께 가장 귀한 것을 구하며 그 믿음을 지키며 드러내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사신 그 삶의 의미를 깨닫고 헛된 십자가가 아닌 그 의미를 알고 새기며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우리의 삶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